제 계좌를 살펴보면은 숫자만 보면은 지난주에 십육 퍼센트였는데 이 퍼센트 떨어진 것으로 보이지만 이번 주에 미국 주식을 시작하고 처음으로 양도세 절약 차원에서 이백오십만 원 한도 내에서 팔사팔사를 진행했습니다. 이게 웃긴 게 팔고 바로 다시 사야 되는데 내가 판 가격보다 싸게 사고 싶어서 호가창을 뚫어지게 쳐다보고 있었는데 다행히 모두 팔았던 가격보다 싸게 재매수를 했어요. 안녕하세요, 슈퍼노멀입니다. 제가 어제 정리를 해서 영상을 만들어 올렸어야 했는데 주말이고 크리스마스이기까지 한데 아이가 독감에 걸려서 같이 누워있다 보니까 저도 잠이 들고 해서 영상을 못 만들었는데 지금도 잠들었다가 일어났거든요. 지금이 이십오일 새벽 두 시가 다 돼가는데 한 주를 정리하는 이야기를 늦게라도 나눠보겠습니다. 일단 이번 주는 제가 영상을 안 올렸는데 구독자가 갑자기 늘어나서 왜 그런가 봤더니 지난 영상이 어, 갑자기 조회수가 나오고 있어요. 이게 며칠 지나면은 이게 죽은 영상이 돼서 조회수가 안 올라가는데 어, 올라가고 있고 구독자도 이렇게 조금씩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기분이 좋고 감사드리는데 걱정되는 부분이 있어요. 제가 지난주에 아이 데리고 영화관에서 뽀로로를 봤는데 이게 뽀로로 무대 영상 한다 그래서 보러 갔던 거거든요. 그거를 보고서 쇼츠로 올렸는데 어, 여기서도 세 명이 늘어났습니다. 아, 그래서 뽀로로를 보러 오신 분들이 실망하지 않을까 하는 걱정이 돼요. 저는 이제 무대 인사라고 해서 와이프가 예매를 해서 갔던 건데 조금 실망을 했었어요. 제작자분하고 이렇게 뽀로로 인형만 딸랑 와서 <laughs> 손 들고 가갖고 실망을 했는데 어, 이렇게 구독자도 늘어나고 수익도 생기고 뽀로로의 힘은 대단한 것 같습니다. 한 주 동안 게으르게 아무것도 안 했는데 구독자가 늘어나서 크리스마스 선물인가 라는 생각에 잡담을 해봤고요. 원래 이야기로 돌아와서 이번 주 수요일 시장 상황을 보고 보유 종목들이 모두 하락하는 것을 보고 드디어 올 게 왔구나, 조정이라는 게 오는구나 라는 생각을 했는데 결론은 팔 주 연속 상승입니다. 그냥 두 달 동안 미국 주식 지수추종 이티에프에 투자를 했다면 누구든지 수익을 보는 상황이네요. 당장 주식을 정리할 것이 아니기에 큰 의미가 있지는 않지만 자산이 불어나고 있는 따뜻한 연말입니다. 삼 대 지수를 살펴보면은 좀 전에 이야기한 것처럼 수요일에 드디어 조정이 오는 건가 라는 생각을 했었지만 이틀 동안 계속 올라주면서 다우만 금요일에 하락을 했어요. 이렇게 올라주면서 팔 주 연속 상승을 막지 못했습니다.
일주일의 마켓맵을 살펴보면은 팔 주 연속으로 상승을 했지만 지난주처럼 로켓을 쏘진 않았습니다. 구글의 색깔이 영롱해서 검색을 해보니까 자율택시 관련 이슈가 있고, 메타는 과징금 소식이 제일 먼저 보이던데 귀찮아서 더 찾아보진 않았어요. 그리고 나이키가 십일 퍼센트나 하락을 했는데 금요일에 한 방에 갔습니다. 이 분기 실적이 일 퍼센트 증가하고 순이익도 십구 퍼센트 증가했는데 하반기 매출이 부진할 것으로 예상되는 게 이유라고 하고요. 이번 주 신문 스크랩에 나이키 내용이 있는데 그 기사를 보고 나이키를 샀다면 마이너스 십일 퍼센트를 맞았습니다. 한 주의 분위기는 이렇게 마무리하고 주관적인 신문기사 스크랩을 보겠습니다. 첫 소식은 올해 비트코인이 백오십 퍼센트가 올라서 내년은 글쎄라는 내용인데, 저는 비트코인에 제대로 투자를 하고 있지 않지만 내년에 비트코인 이티에프도 생긴다고 하고 코인 가격의 움직임이 자산 시장에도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참고하고자 하는 차원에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만 올랐는지 떨어졌는지 확인하고 있어요. 뭐 코인 투자를 하시는 분들께는 조심히 신중히 하라고밖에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다음으로는 내년에 금리를 세 번 내려도 모자라다라는 식으로 샌프란시스코 연방은행 총재가 이야기를 했다고 하는데, 개인적으로 정리를 하면 금리 인하의 시기가 오긴 할 텐데 얼마나 어떤 식으로 할지는 모르겠고 그냥 니들 알아서 맘대로 해라라는 입장입니다. 딱 한 가지 걸리는 것은 파월이 강조해온 인플레이션 이 퍼센트인데 이 수치가 안 나온 게 조금 찜찜해요. 다음은 메모리 반도체 기업 마이크론에 관한 내용이고, 특별한 것은 없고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주가의 흐름이 좋고 요즘에 조금씩 좋은 전망이 나오는 것을 보면은 같은 분위기를 타고 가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갖고 있는 SOXL에는 호재다라는 결론입니다. 다음으로 앞서 마켓맵을 보면서 나이키에 대해 이야기를 했는데, 뭐 골든크로스다, 월가가 주목하고 있다 하면서 여섯 개 기업을 주목하라는 식의 기사인데 나이키가 폭락을 했습니다. 목표 주가가 백삼십이 달러라고 나왔는데 항상 이야기하지만 예측은 예측일 뿐 참고만 하고 설사 내가 이걸 보고 사서 물렸더라도 내 탓이지 전문가 놈들 탓이 아닙니다. 그래도 나이키는 많이 떨어졌을 때 사두면 좋은 주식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제가 뭐 당장 살 건 아니지만 떨어지면 좋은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세일이라고 생각해요. 다음 기사는 다시 커지는 미중 갈등. 시장의 흐름이 좋아지니까 이렇게 주가를 내려가게 할 뉴스가 나옵니다. 앞으로도 하나 둘씩 늘어가면서 불안감을 조장할 거고요. 희토류 관련해서는 주기적으로 이야기가 나오는 것이고, 이것 때문에 미국 주식 중에서 엠피 머티리얼즈라는 주식도 알게 됐는데 추천은 아니고 공부 차원에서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대통령 각하와 이재용 회장이 감탄한 에이에스엠엘의 첨단 장비가 인텔에 납품되었다는 기사고요. 뭐 이분은 <laughs> 뭘 한다고 감탄을 했는지 모르겠지만, 아, 저는 누구 편도 아니고 저쪽에 맨날 사법 리스크 있는 분이 감탄을 했다고 해도 똑같은 얘기를 했을 겁니다. 제가 인텔을 좋게 보고 투자하는 이유 중에 하나였는데 이렇게 출하가 됐다는 소식이라 스크랩을 했고요. 대당 삼천구백억이 넘고 일 년에 열 대 안팎으로밖에 생산을 못하는 제품을 인텔이 제일 먼저 가져갔으니까 앞으로 인텔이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가 됩니다. 사심 가득한 스크랩을 끝으로 기사는 요 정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일단 코인을 보면은 제가 분석 같은 거는 못하고 그냥 매주 가격만 확인하고 코인 분위기는 이렇습니다 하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지난주보다 살짝 상승을 했고요. 저희 아들 계좌도 살펴보니까 양전이 되어 있어서 보여드리는데, 보유한 종목들이 지난주보다 전체적으로 하락을 해서, 어, 아들의 계좌 상승은 칠 주에서 멈췄습니다. 대신 국내 삼성전자 우선주는 조금 상승을 했어요. 지난주보다. 십일월에 부모님께서 적금을 타신다고 해서 삼성전자 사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안 사셨다고 하는 슬픈 소식을 들어서 많이 아쉬운 상황입니다. 제 계좌를 살펴보면은 숫자만 보면은 지난주에 십육 퍼센트였는데 이 퍼센트 떨어진 것으로 보이지만 이번 주에 미국 주식을 시작하고 처음으로 양도세 절약 차원에서 이백오십만 원 한도 내에서 팔사팔사를 진행했습니다. 이게 웃긴 게 팔고 바로 다시 사야 되는데 내가 판 가격보다 싸게 사고 싶어서 호가창을 뚫어지게 쳐다보고 있었는데 다행히 모두 팔았던 가격보다 싸게 재매수를 했어요. 저도 미국 주식을 시작하고 이 년 만에 처음으로 해보는 건데 일 년에 이백오십만 원 초과 실현 수익부터 이십이 퍼센트 세금이 붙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 주식을 팔아서 천이백오십만 원을 벌었다 하면은 실현손익이 천이백오십만 원인데 공제액은 이백오십만 원, 그러면은 천만 원에 대한 이십이 퍼센트 이백이십만 원이 양도소득세를 내야 되는 거고 내가 갖는 순수익은 칠백팔십만 원이 됩니다. 그래서 수익을 기록 중인 인텔, 애플, SCHD, 아이온큐 네 종목을 팔았다 샀다를 했는데 이게 알아보니까 이백오십만 원을 맞추는 조건이 까다로워서 완벽하게 맞추지는 못했고 이백만 원 언저리에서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팔사팔사를 하면서 수수료가 빠져나가는 모습을 보면서 수수료가 장난이 아니구나 라는 생각을 했고, 금을 캐러 사람들이 몰려들던 골드러시 시절에 금을 캐러 다닌 사람보다 삽곡갱이를 판 사람들이 더 돈을 많이 벌었다는 이야기가 떠오르더라고요. 수수료가, 어, <laughs> 꽤 큽니다.
그리고 이렇게 끔찍한 수익률을 보이고 있지만 마음 놓고 수량을 늘릴 수 없는 오리진 머티리얼스의 평단을 내리기 위해서 사팔사팔을 진행했습니다. 아무래도 수량을 늘리기는 부담스러웠고요. 가용 가능한 현금으로 월요일에 이렇게 매수를 했고 적당히 오르면 팔아야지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물리면 어쩔 수 없고라는 생각도 당연히 했어요. 그래서 다음날 장 초반에 오 퍼센트 정도 오르길래 잘됐다 하고 팔았는데 자고 일어나 보니까 이렇게 십칠 퍼센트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laughs> 그냥 <laughs> 평단을 내렸다는 것에 만족하고 어쨌든 오리진 머티리얼스는 리스크를 감수하고 하는 투자라서 더 이상 물타기를 하기는 힘들어요. 수량을 유지하면서 평단을 내리는 것을 반복하느냐 아니면 처음처럼 투자 금액을 이삼백만 원 정도 유지를 하느냐를 결정하는 게 고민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날에 양도세 때문에 팔사팔사 하면서 남은 차익으로 마이너스가 되어버린 아이온큐를 매수를 했습니다. 더 저렴한 가격에 살 수 있으면 정말 좋겠지만 아이온큐의 미래 가치를 생각하면 지금도 엄청 싼 가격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수량을 늘려볼 생각이고, 어, 무조건이라는 건 없습니다. 언제든지 앞에서 봤던 오리진 머티리얼스처럼 되지 말란 법은 없기 때문에 리스크를 감수하고 투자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매주 보여드리고 있는 저의 유일한 경쟁 상대, 저의 방치 중인 연금저축 계좌의 수익률은 삼십 퍼센트를 넘어갔습니다. 부럽네요. 제 거지만. 이번 주에 제가 피터 린치의 이기는 투자를 다 읽었습니다. 좋은 타이밍에 좋은 내용을 첨부할 수 있게 돼서 가져와 봤어요. 주식 투자자라면 누구에게나 유용한 연말 투자점검 요령을 소개한다. 지난 일 년간 투자한 기업들을 하나씩 짚어가며 올해보다 내년에 더 좋아질 이유가 있는지 생각해보라. 만약 내년에 더 좋아질 만한 이유나 근거를 발견하지 못했다면 나는 왜 이 주식을 계속 보유하고 있어야 하나 라는 질문에 대답해보라. 내용을 보시고 한 번쯤 생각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오늘 나눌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건강하고 행복하게 또 만나요. 메리 크리스마스!